나는 돈둥이. 나는 돈둥이.
돈둥이 돈둥이.
유월 둘째 주 정산 시간이다. 월요일은 특별한 일정 없어서 예산 오천 원 잡아줬었는데 갑작스럽게 남자친구랑 영화를 보고 저녁밥을 먹어서 하루 예산은 전부 다 사용해줬고 부족한 금액은 한 달 예산에서 해결했다. 화요일에는 밖에서 저녁을 사 먹었고 삼천 원 남았다. 수요일에는 영화 보고 남은 금액은 없다. 목요일 무지출 오천 원, 금요일 무지출 오천 원, 토요일은 목적저축이랑 해가지고 렌즈를 사고 천 원 남았다. 일요일은 친구 만나서 카페에 갔고 예산 만 원 모두 사용해줬다. 비상금은 그대로 남아서 이만 오천 원. 이번 주는 돈을 좀 많이 쓴 것 같긴 하다. 하지만 괜찮다. 이번 주는 어마어마한 부수입이 있기 때문이다. 현금생활 하기 전에 아무 생각 없이 들어놓은 적금 예금이 있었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가지고 만기가 되고 이자 이율이 낮아졌음에도 몇 개월을 그냥 짱 박아두고만 있었다. 이제 현금생활도 시작하기도 하고 가만히 두는 게 너무 아깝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결국엔 해지하고 이렇게 인출을 해왔다. 원래는 전부 합쳐서 천백사십육만 삼천팔백 얼마였는데 천만 원 넘는 돈을 현금으로 인출하기엔 너무 큰 돈이고 집까지 오는 길이 사실 너무 불안해가지고 결국에는 사용 중인 은행에서 금리가 가장 높았던 케이뱅크에 이렇게, 이렇게 천만 원 예금을 들어놨고, 그리고 적금 중에 여행 목적으로 적금을 들어놨던 것도 있어가지고 전부는 아니고 한 오십만 원 정도는 토스 모으기 여행 자금으로 오십만 원을 넣어놨다. 이렇게 천만 원이랑 오십만 원 빼고 남은 금액은 구십육만 삼천팔백이십이 원이었고 올림해가지고 구십육만 사천 원을 이렇게 인출해왔다. 짜라란. 여기에 저번 주에 남은 예산까지 더해주고 과거에 내가 열심히 들어놓은 적금이랑 예금이긴 하지만 그래도 뭔가 꽁돈이 들어온 기분에 너무 좋다. 자, 다시 돌아와서 돈을 세어줄 것이다. 요렇게 해서 총 백만 삼천 원. 먼저 우선은 현금생활 처음이라 바보같이 오월달을 오 주로 나눴어야 됐는데 사 주로 나눠가지고 결국엔 지금 한 주의 예산이 통으로 없다. 여기서 십삼만 원은 다음 주 예산으로 빼둘 것이다. 그리고 여기서 천 원짜리로 오만 원은 미니 버짓 게임을 위해서 빼둘 것이다. 이렇게 큰 돈이 들어왔을 때 saving 박스에 부담스러운 뒷번호를 저축해줘야 될 것 같다. 제일 뒷번호부터
음.
요렇게 세 개 우선 해줄 것이다. 돈둥이!
우선은 요렇게 세 개만 채우고 그래도 큰 목돈이 들어와서 제일 부담스러운 뒷번호를 좀 채워줄 수 있어서 다행이다. 그 다음은 목적저축에 먼저 아까 천만 원 예금 들어놓은 거는 결혼 자금으로 묶어놓은 거고, 그래도 예금 들어놓은 건데 그냥 넘어가기엔 아쉬우니까 요렇게 페이크 머니를 만들어 왔다. 여기에다가 여기에 천만 원 요렇게 천만 원 만들어서 아, 오늘 날짜도 써줘야지. 날짜 그래서 결혼 자금에다가 페이크 머니 넣어두고 여행 자금도 요렇게 페이크 머니에다가 오십만 원. 진짜 같은 페이크 머니를 사는 분들도 많지만 안 예뻐도 크게 신경 안 쓰고 현금 생활은 하고 싶은데 어, 준비 물품 구매에 부담이 많은 분들은 이렇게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어서 현금 생활을 시작하는 것도 좋은 것 같다. 이제 앞으로 돌아와서 계산기가 아까 오십이만 육천 원이었던 것 같고, 카드값. 카드값에다가는 통 크게 십만 원, 열 개 동그라미. 여행은 건너뛰고 결혼도 건너뛰고 wishlist. 핸드폰을 바꿔줘야 되니까 십삼만 원.
돈둥이! 기념일, 기념일은 팔만 원? 어, 이렇게 많은 금액을 저축할 수 있어가지고 아주 든든하다. 경조사 이만 원. 돈둥이. 꾸민비, 꾸민비 지금 이만 오천 원 있고 칠만 오천 원? 칠만 오천 원 남아있는 것까지 합치면 팔만 원, 구만 원, 십만 원. 이렇게 십만 원 채우고 칠만 오천 원 넣었으니까 돈둥이! 부족하구만. 요거는 그러면 다시 지우고, 요거는 그동안 사용이 너무 많았어가지고 지우고 다시 해줘야 되겠다. 꾸민비가 생각보다 들어온 돈이랑 나가는 돈이 많아서 오천 원씩 말고 우선 여기에 오, 육, 칠, 팔, 구, 십, 십만 원 있고 한 칸에 만 원씩으로 변경해 줄 것이다. 십만 원 있었으니까 요렇게 칠만 오천 원 빼주고, 건강 곧 헬스장을 새로 결제해야 되는 시기가 와가지고 십만 원. 요, 어, 스무 개를 채워줘야 되는데 나중에 다 동그라미를 쳐줘야겠다. 그래서 십만 원. 돈둥이!
고 아까 팔만 원을 안 빼줬었나 보다. 그러면 지금 이만 천 원 남아있고, 요 이만 천 원은 saving 박스 이십일 번. 이 오천 원짜리들은 교환을 해주고, 이만 천 원.
돈둥이.
이제 다음 주 예산을 채워줘야 된다.
오케이.
예산 채워주기 전에 우선은 무지출한 날짜를 또 체크를 해주고, 아까 목요일이랑 금요일이었다. 목요일, 금요일. 이러고 예산을 채워주겠다. 이번 주는 여행이랑 약속, 아침 출근 요렇게까지 되게 일정이 많아가지고 선저축 없이 하루에 만 오천 원, 비상금 이만 오천 원으로 생활할 것이다. 빠르게 예산을 채워주고 오겠다. 원래는 미니 버짓 챌린지까지 해주려고 했는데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게임은 다음 주에 해줘야 될 것 같다. 전에 아무 생각 없이 들어놓은 예적금이었는데 이렇게 많은 부수입으로 현금 영상을 찍게 될 줄은 몰랐다. 예전에는 생각 없이 한 행동이었는데 목적저축을 요렇게 많이 채워주게 돼서 든든하고 과거에 나 아주 칭찬한다. 시간이 더 지나가지고 지금 현금생활 하는 나도 칭찬받을 수 있게 열심히 돈을 모아야겠다. 나는 돈둥이, 돈이 없지.
돈둥이 돈둥이.
나는 돈둥이.
돈둥이 돈둥이.
다음에 또 봅시다.